반갑습니다. 주사랑 어, 윤봉한 목사입니다. 주사랑교회 대구 윤봉한 목사입니다. 봉한TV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 뭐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이제 벌써 좀 됐거든요. 그런데 음, 저희 교회와 또 어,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제가 오늘 좀 이렇게 펜을 들었습니다. 저는 어, 주사랑교회 예, 윤봉한 예, 목사입니다. 음. 그리고 예, 봉한TV, 예, 봉한티비고 티비 봉한이라고 해도, 해도 됩니다. 어, 사실 이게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뭐 특별히 전도의 부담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전도. 저희 주사랑교회는 어, 이천삼 년도 삼월 오일 날 대구 어, 내당동, 내당동에서 개척을 했습니다. 예. 처음 개척할 때는 주사랑교회라는 이름을 다른 목사님께서 어, 한 팔 개월 정도 개척을 하고 계셨다가 어, 교회에 이제 성도들이 없어서 음, 저희 교회가 이제 그때 이제 어, 제가 이제 저는 백석총회, 예, 백석총회 재단이거든요. 예, 저는 백석대학교 대학원을 나왔습니다. 어, 제가 이천 년도에 대학을 가, 대학원을 가서 이천삼 년도에, 이천삼 년도에 이제 제가 졸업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대학원 졸업하면서 바로 이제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 예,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이십일 년도, 예, 삼월, 지금 삼월 달이고, 삼월 삼십일. 어, 뭐, 음, 지금 이천삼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어, 만으로는 십팔 년 됐고요. 음, 횟수로는 이제 십구 년이 됐는데, 어, 저희 교회가 이렇게 쭉 오면서, 어, 저는 어릴 때에, 예, 성령의 그 영적 그, 어, 환상을 많이 봤는데, 그 환상 중에 가장 큰 환상은 뭐냐면, 교회를, 음, 그때는 개척이란 말은 몰랐습니다. 개척이란 말은 몰랐고, 그냥 교회를 세우고, 세우고 싶은 그런 어떤 환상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이라는 말은 나중에 알았지만, 저는 이제 기존 교회에서 어, 전도사로 오래 하다가 제가 이제 어, 대학원 졸업하면서 예, 어, 개척이라는 말은 몰랐고 그 어릴 때는. 그런데 이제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개척할 때 솔직히 사람들이 다 그런 마음을 갖고 하잖아요. 그죠? 금방 예, 부흥할 것이다. 예, 예, 부흥하고 성도들이 막, 막 오고 막 그런 환상을 본단 말이에요. 그런 꿈을 꾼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그런 꿈으로 개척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천삼 년도 삼월 달에 개척을 했는데 그때 뭐 성도들 뭐 두세 명 이렇게 있었는데 뭐 또 그분들은 뭐 다른 교회 뭐 성도들이었고 장로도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뭐 그런 분들이 뭐 특별히 저기 뭐야 있다가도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예, 어린 주일학교 애들은 좀 많았습니다, 그때. 그러다 보니까 뭐 카드빚도 막기도 하고 또 <laughs> 여러 가지 일도 많았는데 그 중에 제일 그 이렇게 힘든 것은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간증을 많이 했지만 개척하면서 제일 힘든 게 저기, 예, 물질 아닙니까? 물질. 물질 먹는 거, 예. 뭐 옷 입는 거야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 몰-, 물질, 예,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월세가 칠십만 원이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엄-, 엄청나게 비싼 이런 어떤, 예, 장소에 있었는데 그걸 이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예, 한 구백사십만 원을 까먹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년이 돼서 이제 다른 교회로 이제 이전할 때 저희가 평리 육동, 예, 평리 육동으로 이제 저희가 이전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평리 육동으로 이전하면서, 예, 여기서 이제 월세도 좀 싸고 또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이 평리동에 올라가서 뭐 했냐면 어른, 어른들 이제 무료급식, 예, 무료급식도 하고, 예, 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무료급식을 하고 또 이제, 어, 경로당, 경로당, 어, 한 다섯 군데 가서 또, 어, 복음을 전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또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때 거리 전도, 예, 예. 우리가 뭐, 뭐 벌들은 사 킬로미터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 킬로미터 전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사 킬로미터 전도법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전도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평리동에서 갈, 가니까 처음에는 또 월세도 좀 까먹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전광훈 목사님을 만난 게 이제 참 만남의 축복이 일어났는데 그때 전광훈 목사님 만나서 막 이제 목회 그, 어, 훈련도 많이 받고요. 말씀 훈련. 이 말씀 훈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말씀 훈련.
우리 그 개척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하잖아요. 뭐 그, 음, 뭐 개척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 공부방, 공부방 많이 하죠. 공부방도 많이 하고 또 뭐 하죠. 또 이제 노인복지, 뭐 노인복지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말씀 훈련이에요. 말씀 훈련. 우리가 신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말씀을 아, 제가 이렇게 세미나를 통해서 많이 배운 거죠. 물론 뭐 정광 목사님 말씀 말고 또 뭐 윤석전 목사님, 뭐 장경도 목사님, 여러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죠? 조영기 목사님도 어, 그때 당시만 해도 그렇게 하셨지만, 저는 이렇게 정광 목사님 통해서 말씀 훈련이 가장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람 훈련, 사람 훈련. 사람을 통해서 훈련을 받았어요. 사람 훈련. 우리 개척하시는 분들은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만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잖아요. 그 한 사람이 와서 목사님에게 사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 사람들의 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사람 훈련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 훈련하면서 야, 많이 혈기도 많이 부렸고 또 그렇게 많이 싸우기도 하고 또 자존심 내세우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 훈련하는 게 가장 어, 예, 예, 제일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물질 훈련. 여러분, 여러분 물질을요, 우리가 없어요. 솔직히 개척교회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물질을 심으라 그래서 심으라, 심으라. 심으면 그대로 거두리라. 근데 이게요, 훈련이 되지 않으면 진짜 어려워요. 심는 게 어려워요, 사실은요. 예. 개척교회 무슨 헌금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 심는 원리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럼 많이 심으십시오. 예. 개척 힘들고 어렵지만 이 심는 게 가장, 가장 여러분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예. 네 번째로 여러분 훈련 잘 받으세요. 물질 훈련, 사람 훈련, 말씀 훈련, 이 훈련을 잘 받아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훈련을 받을 때마다 이 영성이 생겨요. 영성. 여러분 군대 가서도요, 예, 그 초병들 훈련하잖아요. 그죠? 그런 훈련들이 다 필요한 겁니다. 예. 먹는 거 훈련, 뭐 입는 거 훈련, 뭐 이런 것들은 뭐 이 물질 훈련이 다 똑같잖아요. 그죠? 예. 저는 그, 어, 개척해가지고 뭐 전도한다시고 양복집 가가지고 십칠만 원짜리 양복을요, 한 그 여름 양복을 입었는데 십칠만 원짜리예요. 그것도 비싼 거예요. 근데 그때 뭐 돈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전도할 생각으로 해본데 뭐 그 양복쟁이는 교회를 안 와요. 정말, 아, 야, 한 번도 안 오더라고. 내가 거기 가서 맨날 오라고 오셔요, 오셔요 했는데도 안 오더라고. 근데 그 양복을 십칠만 원짜리 양복을 빡 옷에 맞춰 입었는데 기도하면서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이 사타구니가 바, 바지가 다 찢어지고 한 세 번 기었어요. 네 번째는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무릎 꿇고 기도하다 보니까 양복도 한 벌밖에 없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여름에도 입고 겨울에도 입으니까 겨울엔 또 추우니까 또 그 추운 걸 이기려고 또 속에 쫄쫄이도 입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뭐 훈련 안 받으려고 그런지 몰라도 훈련 받으셔야 돼요. 세게 훈련 받으셔야 돼요. 이 여러분 그런 게 여러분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말씀 훈련, 사람 훈련, 물질 훈련 이게 다 받으셔야 돼요. 또 가정 훈련, 예. 가정의 훈련이 자녀들도 그렇고, 예, 예. 가정의 훈련이 있어요. 가정 훈련. 목회자의 가정이 얼마나 바로 서야 됩니까? 예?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주사랑교회가 지금은 이제, 어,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우리가 여기, 예, 사 년 전 우리가 달서구, 달서구 장기동, 장기동 우방드림시티 앞에 상가에 지금 와 있는데, 예, 여기 올 때도 하나님께서 아주 꿈을 보여주시고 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예, 우리 주사랑교회는 지금, 예, 장기동에서 장기동, 대구, 예, 예, 보이시나요? 예, 예, 여기 대구 장기동, 예, 달서구, 예, 달서구 장기동에 있습니다. 장기동. 예. 저는 이렇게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도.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제가 다시 이제 돌아가서 말씀드리지만 이 가정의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물론 목, 목사님들 가정 훈련 많이 시키죠. 자녀들 뭐 성경 외우게 하고 뭐 여러 가지가 훈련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성령 세례, 성령 세례. 성령 세례가 덮여져야 돼요. 예. 내 가족이, 내 자녀가, 내 남편, 내 아내가, 예, 성령 세례를 받아야 이게 가정 훈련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성경을 많이 외우고 성경을 많이 알아도 성령 세례가 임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그게 이제 처음에는 애들이 부모님 의도로 하잖아요. 부모님 마음으로 이제 부모님 막 외우라 그러는데 이제 고등학교 가면 자기 자아가 커지면요, 그 성경 외운 거 그거 어디에 써먹겠어요? 못 써먹어요. 성령 세례는 안 그래요. 성령님은 이 아이들을 계속 영적 훈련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이 가정 훈련 속에 성령 세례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개척교회 하시는 목사님들, 지금 뭐 개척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개척교회 하시는 이 목사님들이요, 정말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냥 개척만 하고 교회 문만 열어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물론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에이 나도 그런 거 다 경험했다 하지만 진짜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물질 쓰는 방법도 배워야 되고요. 이런 거 다 해야지. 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주사랑교회가 지금 한 건 이제 십구 년, 이십 년째 돼가는데 하나님께서 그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교회의 부흥을 주시더라고요. 우한폐렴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웠어요. 우리도 비대면 예배 드릴 때도 예, 성도들이 뭐 와서 예배 드리는 성도들도 줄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아, 성령의 능력으로 예, 교회 개척에 이제 이런 어떤 귀중한 시간들을 잘 보내서 이제는 자립하는 교회가, 아, 자립하는 교회로 이제 세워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로 어렵죠. 예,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어, 교회를 통해서 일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는요, 이 내, 내당, 내당동, 평리육동, 그 다음에 이 달서구 장기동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사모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훈련하시고 또 개척교회에 계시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기회예요. 예. 그래서 그 개척교회를 살리고 내 몸된 제단이고 내 사모하는 목사님들을 잘 섬기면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절대로 예, 뭐, 뭐라 그럴까, 손해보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 개척교회를 돕고 훈련받는 거 이거 정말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나라에 깊이 쓰임받고 또 하나님 나라의 정말 주인공이 다 되게 여러분들 장막 훈련 잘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저희 윤봉한 목사, 어떤 분들은 뭐 정광 목사님 찬양 인도하니까 뭐 사랑제일교회 부목사가 아니냐 전도사가 아니냐 뭐 그런 분도 있고 또 여러분도 있고 또 제가 또 이렇게 사, 교회를 하면서 전 목사님 전적으로 이렇게 모든 것에 제가 다 시간과 물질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 목사님 뭐 목회자 집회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할 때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십일월 달에 카니발을 제가 뽑았어요. 뭐 하나님 은혜로 뽑았는데 그거를 지금 일 년도, 일 년 좀 넘었죠. 이제 일 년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됐는데 제가 사만 삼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그러니까 전 목사님이 일 년 전만 해도 막 전국에 다 돌아다니시면서 막 이렇게 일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감옥에 가셔서 이제 일이 딱 끝났지만 그런 사이에 이제 제가 전국에 막 전 목사님 애국 집회하는데 다 돌아다니면서 저 파주도 가고 뭐 부산, 광주, 전라도 광주 뭐 이런 데 가면서 막 예, 제가 그 차를 정말 유용히 잘 썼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잘 섬겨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와 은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주사랑 교회를 참 사랑해 주시고 봉한티비를 사랑해 주시고 또 윤봉한 목사를 기억해 주셔서 응원 메시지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봉한티비 여러분 꼭 많이 시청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전파하는 데 손색이 없도록 축복해 주시고 여러분 함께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봉한티비 윤봉한 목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